알로데리온, 다른 짐승을. 다르다. 형용사, 목적격, 중성, 단수. 짐승은 짐승인데 뭐와 비슷하대요? 오늘 보니까 어린 양, 이단자들. 이들이 성경을 갖고는 강론을 해요. 그런데 주제가 예수님이 아니에요. 중간에 희석을 해서 자기도 성령에 속한대. 우리는 완전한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다르다는 말은 형용사고, 원형은 알로스, 고전 헬라어 가보면 남의 양심, 불공평하게 멍에를 매다, 어울리지 않는 결혼을 시키다, 짝을 잘못 짓다. 이게 다른 거예요. 왜 남의 양심으로 살아가요? 내 양심으로 살아가야지. 내 양심이 누구예요? 예수님과 연결된 영맥. 그죠? 예수님이라면 지금 어떻게 판단을 할까? 길게 날뛰면서 교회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을까? 나만 입 닫고 가만히 있으면 평안해질 텐데. 그럼 내 책임이에요. 여러분, 내 책임이에요. 왜 사탄한테 조종 맞아가지고 그 선한 입을 갖다가 악인의 입으로 만듭니까? 자, 그래서 N편, 남, 다르니, 어떠니, 다른 사람, 이런 거로 번역됐습니다.